안녕하십니까, 안녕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은행 합격 시리즈인 1탄의 오해를 얘기했죠. 이번에는 나이에 대한 오해를 풀어보겠습니다. 저에게 가장 많이 묻는 질문 중 베스트 5가 있다면 꼭 들어가는 질문이 20대 후반인데 30대인데 은행 준비가 가능할까요? 같은 질문들입니다. 답부터 하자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확한 상황을 이해해야 이 질문과 이 문제, 고민들을 해결할 수가 있어요. 먼저 공백기예요. 공백기에 대한 내용은 제 블로그도 있습니다. 정확한 개념을 이해해야 되겠죠. 즉, 시간 관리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준비하세요. 내가 공무원, 공기업 전문직을 준비하다 늦었다. 다른 직무나 산업에서 일을 했다. 계약직 또는 취준으로 늦어졌다. 모두 공백기지만 말을 하기 어려워지죠. 그래서 이 시간 관리에 대한 답변만 준비가 된다면 가능합니다. 그러한 내용들도 제 블로그에 많이 있으니 찾아와 주세요. 두 번째는 은행을 생각한 계기를 설명해야 됩니다. 다른 산업 업종에서 일을 하신 경우가 많지만 금융권이 아닌 경우에는 내가 왜 은행을 생각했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답변이 남들보다도 더 정확해야 돼요. 일반적이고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을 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 것은 옳지가 않아요. 내가 어떠한 계기로 금융에 대한 이해를 가졌고 은행에서 이전과 다른 회사에서 일을 했던 한계를 어떻게 나아갈 수 있을지 그런 것들, 즉 나의 가치관과 회사의 전략이 일치해서 이렇게 크로스가 되는 경우를 얘기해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준비 과정입니다. 어학점수, 자격증과 같은 얘기가 아니에요. 기본적인 자격증과 어학은 필요하겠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진솔한 모습이에요. 이미 내가 다른 회사에서 다니다가 퇴사를 했잖아요. 그런데도 이 회사를 또 오래 다닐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되겠죠? 나라는 사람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자소서, 필기, 면접 이런 전형에 더 집중을 해야 되고 내가 이 회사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지를 퍼포먼스적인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다른 조직에서 근무했다면 회사에 대한 이해도가 있다는 거죠. 그런 것을 더 플러스 요인이에요. 내가 장수생이면 더욱더 자소서나 면접에서 내가 어떤 준비를 해왔는지를 보여줘야 가능하다는 거예요. 성실한 모습이 필요한 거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것은 금융권 취업의 특징을 이해하는 것이에요. 제일 중요한 것인데 금융권은 다른 산업과 달리 울타리가 존재해요. 모수적인 어떤 숫자로만 봤을 땐 되게 적잖아요. 대기업, 천대기업과 비교해 봤을 때 물론 속하지만 1금융권을 포함한다면 지방은행만 생각을 해도 4개, 그 다음에 1금융권이 7개, 11개밖에 안 돼요. 여기를 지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모수가 너무 적어요. 그러니까 블라인드라는 요소를 잘 이해하고 활용을 해야 되겠지만 이 적은 기회 속에서 내가 잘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중요하다는 거죠. 오해를 푸는 방법들은 제 블로그 댓글에 있습니다. 그 블로그 주소에 둬서 확인하시고 많은 정보 얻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